여러분은 양파 보관 어떻게 하세요? 저는 매번 양파 껍질 까는 게 귀찮아서 양파 한 망 사오면 키친타올에 한 번 그리고 호일에 한 번 싸서 지퍼백에 보관하는데, 이렇게 하면 다용도실에 망째로 두는 것보다 훨씬 오래가고 또 요리할 때 바로 꺼내 쓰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. 그나저나 오늘 소개할 레시피는 제가 지난 주말에 냉털 겸 이것저것 넣고 만들어봤다가 너무 맛있어서 세 끼 연속으로 먹었던, 그리고 오일파스타는 별로 안 좋아하는 남편도 인정한 명란새우 미나리 파스타입니다. 우선 올리브오일에 마늘이랑 양파 그리고 새우 한 주먹도 같이 볶아준 다음 미리 삶아둔 파스타랑 면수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명란은 처음부터 넣으면 텁텁해지니까 면수가 거의 다 줄어들 때 그때 짜지 않은 저염명란 하나 꺼내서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저번에 많은 분들이 말씀해주셨던 미나리 잎부분 이번에는 버리지 않고 파스타에 활용해봤는데 와, 새우랑 명란 감칠맛에다가 향긋한 미나리 향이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요. 꼭 한번 드셔보세요.